야, 그게?
예.
어?
하나, 둘, 셋. 너무 좋아요.
호랑이 둘, 용 둘.
안녕.
많이 응원해 주죠?
잘 살게.
구독.
미리야, 미리 동생 어디 있어? 인형이 어디 있어? 거기 있다고?
거기 숨어 있어?
<laughs>
거기 미르가 키우고 있어?
거기 있어?
우와, 얼마나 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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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민영아, 빨리 나와. 아.
이날도 새벽이었다. 첫째 때랑 똑같이 조용히 무겁게 병원으로 향했다.
Years old? Yeah.
심장은 계속 뛰고 있었고 나는 그저 대기조였다.
여보 괜찮아?
어, 너무 졸려.
일용이는 고통과 싸우고 있었다. 아빠가 두 번째지만 보는 건 여전히 익숙하지 않다. 주차를 다시 하려고 잠시 나왔다. 태어나기 전 일용이와 사룡이를 위해서 출입구와 가장 가까운 곳에 세웠다.
좀 어때요?
천국이에요.
무던 천국? 에피듀럴 맞고 지금 많이 좋아진 민정띠, 주인.
웃었다.
너무 아팠어, 그지?
응. 오래 걸릴 수도 있대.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
응, 이거 중간도. 아직 3, 4cm밖에 안 돼. 너무 자궁 벽이 좀 아직 두껍다 그랬나?
어,
빨리 진행 안 될 거라고 했어.
좀 자요.
첫째 때와는 달랐다.
긴장보단 준비된 마음으로 그 순간을 마주했다. 사룡이는 생각보다 조용하고 놀라울 정도로 순하게 우리에게 오고 있었다. 그 울음, 그 순간, 나는 다시 아빠가 됐다.
You gonna come say hello? Yeah.
Hello! 라온이 hello!
Oh, look! She's even opening up her eyes for you.
<laughs> 라온이 hello.
Oh. 9 3395.
<laughs> 고생했어요, 봐.
고생했어. 라온이 고생했어. 그래도 뭐 좀 밥 잘 맞았다, 그치?
오잉. 한쪽 눈만 떴어, 지금.
아이고, 이쪽만 계속 저쪽
아직 눈이 못 떴어.
이래도 한쪽 눈만 떴잖아, 저쪽.
어이구.
53cm 생각보다 얘는 55cm였잖아.
응? 그쵸. 결코 작은 키는 아니에요.
얘는 되게 작아 보였는데 또 3cm래.
미르는 몸통이 작고 다리가 엄청 길어.
맞아. 머리둘레 34.5, 그리고 몸무게는 3.39.
응. 응.
나왔어.
우리 용띠
여자.
여자들. <laughs> 내가 사랑하는 용띠 여자들.
기지 마.
좀 쉬어요, 봐. 애기 안고.
In the diclectin?
분명 익숙한 장면인데, 똑같은 순간인데, 두 번째지만 또 처음이었다. 라온아, 만나서 반가워.
다음날 민정이랑 라온이 다 건강해요. 천사가 자고 있네. 라온이 자고 있네. 주구장창 비가 오네 그냥.
시간이 조금 멈춘 것 같은 공간. 잠깐이지만 여긴 우리 가족만의 세상이었다.
진짜 조그맣다. 애기 얼굴 진짜 작아. 응. 라온이 집 갈 준비 끝. 집에 가자요. 오빠 보러 가자, 삼촌이랑.
치고.
고생했어, 민정아.
아들!
미래 누구야 하니까 아빠. 그래서 아빠만 보여.
아들, 아빠 보고 싶었어.
아빠만 보여.
미래 동생 볼까?
우와.
동생?
미래야. 였네?
애기 어디지? 애기 저쪽에 있다요. 미래 동생 봐봐, 동생.
야, 동생.
삼촌과 연습하고 또 연습한 이름. 처음 불러보는 그 이름.
미래 좋아?
우리 동생이야.
<laughs> 집에 들어가자.
이리 나오니?
괜찮아?
누구야? 응, 나은이야. 나은이. 나은이 안녕. 안녕. 오빠야. 이리 오빠야. 손이야. 라온이 손.
삼룡이는 작고 부드러운 손을 아주 조심스럽게 만졌다. 사랑이 꼭 말로만 전해지는 건 아니라는 걸 이 작은 오빠가 보여줬다. 말 없이 보여준 가장 따뜻한 마음. 그 순간 이 집에 사랑이 하나 더 생겼다는 걸 알았다.